현대 투스카니의 부활이라 불리는 최신의 국민 가성비 쿠페가 올해 말 출시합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실용성이 짙고 국내 도입까지 가시권인 차량인데 유려한 디자인부터 역동적인 실내까지 어떤 차량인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대 투스카니와 영혼을 공유한다는 6세대 혼다 프렐류드입니다. 프렐류드는 지난 1978년 처음 출시한 전륜구동 컴팩트 쿠페로 1세대에서부터 뒷바퀴의 미끄러짐을 의도하는 등 후륜구동의 주행 감각을 만든다는 컨셉트를 갖췄는데요. 추억 속 현대 투스카니가 2001년 나왔을 땐 혼다 프렐류드를 비롯해 토요타 셀리카, 미쓰비시 이클립스 등 전륜구동 쿠페가 인기를 끌고 있었기에 이를 참고해 기획된 투스카니가 프렐류드와 유사한 컨셉트를 갖추는 건 당연한 수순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모든 차량들이 단종을 맞이했으며 이 전륜 쿠페 세그먼트는 그렇게 조용히 멸종되는가 싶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2023년 혼다는 차세대 프렐류드의 컨셉트카를 내놔 세상을 놀라게 했고 5세대 단종 23년 만인 이번 2025년에 양산형의 출시를 앞뒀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이번 6세대 프렐류드는 시빅 기반의 플랫폼을 채택했지만 섀시 강성과 경량화 등 다양한 커스텀이 이뤄졌는데요. 전장 4300mm, 전폭 1790mm, 휠베이스 2575mm의 컴팩트한 덩치를 갖춰 토요타 GR86보다 살짝 큰 크기를 보여줍니다. 마치 돌고래처럼 매끈한 차체가 인상적이고 흰 차는 스타워즈의 스톰 트루퍼를 닮은 말끔한 맛이 일품인데요. 낮게 깔린 전면부에선 혼다 엠블럼 아래로 좌우 헤드램프를 잇는 DRL이 첨단의 맛을 살려주며 얼굴이 더욱 튀어나와 보이는 착시를 보여줍니다. 내부가 검게 칠해진 헤드램프엔 두터운 상단 DRL이 마치 눈썹 같은 느낌을 내는데 보는 각도에 따라선 DRL이 눈 자체로 보이는 약간 로터스 엘레트라 같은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전면부가 어째 토요타의 해머헤드 패밀리 룩을 닮은 모양새가 됐는데 의도한 건 아닐 듯 하네요. 검게 칠해진 범퍼부는 splitter가 튀어나와 역시 날카로운 맛을 내며 hexagon 패턴의 그릴도 눈에 띄는데 그릴 중앙에 수직으로 선 shark fin 디테일이 보이죠? 핀에 칠해진 푸른빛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상징합니다. 측면부도 매력적입니다. 전륜구동이기에 후드나 prestige distance가 엄청 길진 않지만 역시 쿠페는 쿠페답게 역동감이 살아있는데요. fastback 스타일로 흐르는 날렵한 roofline은 그 정점인 peak point가 굉장히 앞으로 쏠려 포르쉐 911이 생각나는 roof 흐름을 뽐내죠. 앞바퀴에서 출발하는 캐릭터 라인은 쿼터 글라스까지 이어져 역동적이며 도어 하단은 앞바퀴에서 빠져나오는 공기 배출구가 마련돼 공기역학적 이점을 가져옵니다.
카본 사이드 미러도 멋지고 auto flush door handle은 매끈한 차체를 완성시켜주죠. 6P 브렘보 브레이크와 최대 20인치의 맞춤형 블랙 알로이 휠이 장착돼 있으며 차체가 컴팩트한 만큼 더욱 커 보이는 비주얼이 만족스럽습니다. 후면부도 시선이 쏠리는데요. fastback 타입 roofline이 전형적인 스포츠카의 맛이며 해치백형 tailgate를 탑재해 실용성을 강조해줍니다. 검은 카본 스포일러는 역시 역동적이고 좌우가 이어진 tail lamp는 두께가 적당해 존재감이 살아있네요. 소문자가 섞인 혼다 레터링은 프롤로그에서도 만났던 보다 산뜻해진 스타일이라 마음에 들고 그 아래 필기체로 쓰인 프렐류드 레터링은 포르쉐에서 만나본 듯한 역동감과 재치를 보여주죠. 머플러는 따로 노출되지 않았지만 범퍼 중앙의 푸른 수직바는 그릴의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기계적인 맛이 꽤나 인상적인데요. 육각 혼 커버의 D컷 steering wheel은 차량과 잘 어울리며 그 뒤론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9인치의 floating 타입 디스플레이가 보입니다. 볼륨 knob가 측면 베젤에 튀어나왔다는 점은 꽤 직관적인데 세련된 느낌은 아니지만 기교를 부리지 않았다는 느낌은 긍정적인데요. 에어컨 vent 아래 물리식 공조 컨트롤이 역시 직관적이며 센터 콘솔엔 버튼식 기어 knob가 과거 현대차를 생각나게 합니다. 콘솔의 이 S 플러스 버튼은 혼다 최초로 탑재된 S 플러스 Shift 모드를 작동시키는데 하이브리드 엔진을 잊게 만드는 가상 엔진 사운드와 함께 가상 변속 충격까지 만드는 아이오닉 5N이 생각나는 gimmick이 담겼네요. 곡선이 섞인 버킷 시트는 디자인이 아주 예쁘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컴팩트한 차체 속엔 혼다의 새로운 2리터 직분사 앳킨슨 사이클 엔진과 배터리팩, dual 전기 모터가 탑재되며 무단 변속기로 구성된 단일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제공되는데요. 210마력 수준으로 알려졌으며 앞서 언급한 S 플러스 Shift 시스템을 통해 가속 혹은 감속 시 엔진 RPM을 정밀 제어해 운전자에게 스포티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가상 엔진 사운드부터 가상 변속 충격까지 만든다는데 전륜구동임에도 후륜구동의 거동을 재현하려 한 1세대 모델이 생각나는 노력이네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올해 하반기 유럽과 미국에 출시를 앞뒀으며 추후 국내 출시까지 점쳐지는 모델인데요. 가격은 3만 달러, 한화 약 4,300만 원에서 시작하기에 가성비까지 챙긴 하이브리드 쿠페로서 많은 팬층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구성과 가격이라면 국내에서도 인기를 끌만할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